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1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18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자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이라.
오늘 본문은 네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며 욥의 회개를 촉구했던 수아 사람 빌닷이 다시 나서서 욥의 말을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전보다 더 원색적으로 욥을 공격합니다. 그는 욥이 자신과 친구들의 말을 수용하지 않고 반박하며 논쟁하는 태도에 짜증이 나 있습니다. 먼 길 달려와서 위로하고 조언해주는 친구들을 짐승 대하듯 하는 것이 옳은지 따져 묻습니다. 사실 그는 진심으로 욥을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며 네 나중이 심히 창대할 것이라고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잘못이 없다며 당당했고 오히려 하나님을 탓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런 욥의 모습에 빌닷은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그는 욥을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욥이 억울해하며 울부짖는 그런 태도가 자신을 더욱 괴롭히고 자신을 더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빌닷은 욥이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작은 존재일 뿐이라고 충고합니다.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는 그의 말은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을 한낱 피조물인 욥이 결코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 욥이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니 더는 하나님께 항변하지 말고 겸손하게 징계를 받으라는 조언입니다. 빌닷은 욥을 책망한 후에 다시 규범적 지혜를 설명합니다. 악인의 빛은 꺼진다. 그의 장막을 밝히는 등불도 꺼진다. 그의 활기찬 걸음은 피곤해진다. 그는 스스로 미련한 꾀에 빠진다고 합니다. 악인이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리고 살지만 그들의 종착역은 어둠이고 재앙이고 질병이고 고통이라는 설명입니다. 의인에게는 빛이 찾아오고 악인에게는 어둠이 찾아온다는 것은 잠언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제대로 된 인생이라면 누구나 아는 규범적 지혜의 기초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조차 아는 이 기본적 교훈을 욥이 몰라서 지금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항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악인이 덫에 걸린다는 말은 악인이 무지하여 스스로 재앙을 선택한다는 말입니다. 이 가르침도 역시 잠언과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규범적 지혜의 주제입니다. 악인에게는 공포와 재앙과 질병이 임하고 그의 후손이 없고 그의 후예가 끊어질 것이라는 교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악인이 겪을 일을 지금 욥이 그런 일들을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앙과 질병이 그를 덮쳤고 그의 이름을 이어줄 후손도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그의 명예는 실추되고 미천한 사람들도 그를 비웃고 침을 뱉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빌닷이 규범적 지혜의 잣대로 보니 욥은 지혜가 없는 사람일 뿐 아니라 악인입니다. 결과가 이유를 말해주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그는 욥의 가문을 불의한 자의 집이라고 욥의 가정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라고 못 박습니다. 그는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하는 것 같아서 더는 참지 못하고 욥을 공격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변호하는 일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과연 빌닷의 그런 변호를 원하셨을까요? 욥기 결말 부분에 가면 하나님이 욥의 친구들이 틀렸다며 책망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변호한답시고 욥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욥의 편이 되어 욥의 힘이 되어 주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현실은 달라서 그래서 쉽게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가르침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을 그저 믿고 수용하라는 말은 공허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의 저자인 제럴드 시처는 교통사고로 아내와 딸과 어머니를 잃은 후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서 괴로워했습니다. 죽은 사람 마냥 넋을 놓고 지내던 어느 날 그의 눈에는 상처 입은 다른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고난을 주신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남은 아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 곧 지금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는 알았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두고 입 바른 말을 하는 것은 의미도 없고 쓸모도 없습니다. 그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는 다 알 수 없어도 함께 아파하며 함께 힘이 되어주는 것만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라는 말씀대로 고난 가운데 있는 이웃을 돕고 섬기는 것이 주님을 위한 일임을 깨닫습니다. 주님을 섬긴다는 핑계로 이웃에 대한 사랑의 의무를 저버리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